6.25 특집 총대총 제이 탄 M2 카빈 대 따발총 그 두 번째 이야기.
지난 시간에 M2 카빈이 따발총보다 운동에너지, 유효사거리 면에서 앞서고 무게도 훨씬 가볍지만 아니, 따발총은 연사속도와 장탄수 면에서 유리하다까지 살펴봤어. 아니, 그런데 아니, 느닷없이 따발총이 M2 카빈한테는 거리 싸움에서 밀리지 않는다, 아니, 이런 주장을 한 이유가 뭐야?
헤, 주장이 아니라 팩트지. 6.25 당시 이 조준 사격으로 유효탄을 날릴 수 있는 거리는 백 야드, 즉 구십일 미터 이내였고 따발총 유효 사거리가 백 야드를 훌쩍 넘기는 백오십 미터인데 이 거리 싸움에서 밀릴 이유가 없잖아.
좋아, 팩트 폭격 들어갈 테니까 가드 바싹 올려.
사실 따발총의 뭐 단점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사실 그 중에서 가장 큰 점을 이야기를 하자면 그 사격 자세가 상당히 불편하다는 겁니다. 이 총 자체를 설계했을 때 보통 이제 저희가 총을 오른손으로 잡고 왼쪽으로, 왼손으로 총을 받친 상태에서 이제 사격을 하는 게 일반적인데, 이 총을 봤을 때는 설계상에서도 보이지만 왼손을 잡을 위치가 사실 적당치가 않아요. 총 중앙에 이제 탄창, 오, 상당히 큰 크게 탄창이 저희 왼손을 가로막고 있는 측면들도 있고, 또 앞부분은 이제 공랭식 총열이 있어서 사격 시에 이 총열을 만지면 상당히 이제 뜨겁겠죠. 그렇기 때문에 설계 당시에 의도된 파지 자세는 방아쇠로 앞쪽에 이 공간을 잡는 거예요. 이 상태로 지금 사격을 하도록 지금 설계가 돼 있는데, 이 경우에는 무게중심이 사실 앞으로 쏠리기 때문에 총이 계속 이제 앞으로 처지는 문제가 생깁니다. 또 사격했을 때는 또 총도 이렇게 튀는 좀 문제가 있어서 보통의 경우에는 병사들은 탄창을 잡고 사격을 합니다. 보통 그 당시 사진들을 보면은 탄창 옆면을 잡고 이렇게 사격을 하던가 아니면 탄창 아래를 받치고 이런 상태로 사격을 하게 되는데, 사실 뭐 다른 총도 마찬가지지만 자동 화기를 사격을 하는데 탄창을 잡고 사격을 하게 되면은 보통 급탄 불량의 원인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뭐 이 문제는 이 따발총이 사용되는 한 끝까지 개선되지 않고 따라갈 수밖에 없었던 어, 단점이었습니다. 또 애당초 이 권총탄을 빠른 속도로 사격할 목적으로 만들어진 총이었기 때문에 정밀 사격이 전혀 고려되지 않았고, 그 때문에 가늠자와 가늠쇠 모두 상당히 조악한 상태였습니다. 가늠자의 경우에는 저희가 백 미터, 이백 미터 이 두 가지를 선택할 수 있는 아주 기본적인 형태의 것만 지금 제공되고 있고요. 가늠쇠도 사실상 그 나사 머리 하나 이렇게 집어넣은 정도의 수준에 불과합니다. 이 총을 설계한 목적 자체가 근접전에서 지향 사격을 목적으로 만들어진 것이었기 때문에 뭐 처음부터 거창한 뭐 가늠자, 가늠쇠를 설치할 이유가 없었던 것이죠.
한마디로 말해서 따발총은 조준 사격이 근본적으로 어려운 총이었다 이거야. <clears throat> 아니, 그리고 학예사님이 설명해 주신 내용 외에도 따발총은 묵직한 노리쇠가 앞으로 전진하면서 탄을 발사하는 오픈 볼트 방식이라 단발 사격 시 초탄 명중률이 떨어져. 아니, 결정적으로 따발총은 공업 기술력이 떨어지는 소련에서 단기간에 수백만 정을 찍어낸 총이라 정밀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당연히 백 야드 거리에서 조준 사격 같은 거 애초에 포기해야지.
<clears throat> 학예사님, 그럼 M2 카빈은 이 조준 사격하기에 좋은 총인가요?
M2 카빈 같은 경우에는 뭐 이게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제 전통적인 소총 모양을 그대로 따르고 있기 때문에 사격 자세도 그 평상시에 취했던 자세 그대로 취하면 되고, 더구나 중량은 M1 소총의 한 절반, 삼분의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이 킬로그램대 불과했기 때문에 사격 자세를 취하기에 상당히 용이한 총이었습니다. 그 조준기의 경우에도 지금 제대로 된 가늠자가 설치가 돼 있고, 이 가늠자도 총기 최초의 설계 목적에 맞게 백 미터, 이백, 이백오십, 삼백 미터 각각의 조준 사격이 가능하도록 처음부터 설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소총보다는 짧은 사거리를 보이지만 여전히 그 6.25 전쟁에서 보병들이 경험해왔던 대부분의 교전거리를 전부 다 커버할 수 있는 총이었고요. 미군 병사들은 기관단총보다 이 카빈 소총이 좀 더 다양한 상황에서 쓰일 수 있는 총으로서, 카빈 소총은 M1 소총보다는 유효 사거리가 짧긴 했지만 기관단총보다 훨씬 더 유용한 총으로 평가를 받았습니다.
아, 저분 너무 편파적이신 것 같은데?
아니 뭔 소리여. M2 카빈은 격발시 공이만 튀어나가는 closed bolt 방식이야. 당연히 초탄 명중률이 좋을 수밖에 없고 만듦새 자체도 막 찍어낸 소련제 총하고는 차원이 달라. 아, 실제로 M1, M2 카빈의 평균적인 명중률은 삼에서 오 모아야. 백 야드 거리에서 삼에서 오 인치의 탄착군이 형성되는 수준이니까 M1 개런드 소총과 거의 동급이지. 따발총은 이게 명중률이 어떻게 돼?
뭘 또 그런 걸 꼬치꼬치 캐묻고 그래. 넘어가.
아, 칠에서 팔 모아잖아. 구십 밀리미터 거리에서 탄착군이 십팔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사이라고. 아, 결론적으로 말해서 따발총은 백 야드 거리에서 조준 사격으로 사람을 명중시킬 수 있는 아, 그런 총이 아니라고 인정하라니까.
오케이. M2 카빈이 따발총보다 원거리 명중률이 좋은 건 인정. 근데 말이야, 왜 6.25 전쟁 당시 그 잘 맞는 카빈 소총으로 이 적군을 때려잡았다는 기록은 대부분 오십 야드 이내였을까? 6.25 전쟁 당시 이 카빈 소총의 실전 성능을 연구했던 사람이 있어. 일 차 대전 참전용사 출신으로 미육군 준장으로 예편한 다음 이 차 대전과 6.25 전쟁 때는 군사 저널리스트이자 이 전투 분석가로 활동했던 세뮤얼 마셜이라는 인물이지. 이 양반 보고서에 따르면 6.25 전쟁 당시 M1, M2 카빈이 살상 효과를 입증한 사례는 목표물과의 거리가 오십 야드인 경우가 구십오 퍼센트야. 오십 야드를 훨씬 넘어서는 범위에서 적을 사살했다는 기록은 거의 전무예요. 즉 카빈 소총의 살상거리는 오십 야드, 사십육 미터 정도라는 거지.
M2 카빈의 유효 사거리가 삼백 야드인데 살상거리가 오십 야드밖에 안 된다고?
하하, 유효사거리와 살상거리의 차이를 모르는구만. 마셜이 언급한 건 M2 카빈으로 적을 즉사 혹은 치명상을 입힐 수 있는 사거리에 관한 거야. 편의상 유효살상거리라고 치자고. 이 유효살상거리는 유효사거리와 다른 개념인데, 일단 유효사거리는 어떤 무기가 평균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표적을 명중시킬 수 있는 거리, 혹은 어떤 무기가 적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것으로 예상되는 최대의 사거리, 혹은 사수가 목표물을 조준 사격해서 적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사거리, 이렇게 정의할 수 있어.
아니 좀 중구난방인데.
그렇지. 특히 이 이 번, 삼 번이 애매해요. 적에게 가해지는 데미지에 대한 이 명확한 기준이 없거든. 아, 그래서 우리가 보통 어떤 총의 유효사거리를 말할 때는 일 번, 이 번, 삼 번을 하나로 뭉뚱그리는 경우가 많아. 즉, 인체에 대한 데미지 개념은 전부 생략하고 가늠자 가늠쇠를 사용해서 맨눈 조준으로 인체 상반신 크기의 표적을 맞출 수 있는 최대 사거리를 유효사거리로 치곤 하지.
아니 그럼 광학식 조준경을 사용할 땐 유효사거리가 증가하겠네?
당연하지. 뭐 예를 들어서 같은 삼공공육탄 쓰는 M1 기란드 소총과 광학식 조준경이 달린 엠 일구공삼 스프링필드를 비교했을 때 M1 기란드 소총은 유효사거리가 오백 야드지만 이 스프링필드는 유효사거리가 천이백 야드야. 아, 그리고 이 화망 형성이 중시되는 기관총일 경우에는 이 유효사거리의 기준 자체가 달라지는데 뭐 이건 다음 시간에 얘기하자고.
어, 지금 스포한 거야?
시끄라이. 자, 다시 M2 카빈 얘기로 돌아와서 바로 이 장면이 유효사거리가 삼백 야드인 M1 카빈으로 삼백 야드 떨어져 있는 인체 상반신 크기의 타겟을 맞추는 장면이야.
와, 이게 탄이 낙차가 어마무시한데? 커브야 커브 완전히.
이래서 이 실제 교전거리는 삼백 야드가 한계라는 거지. 저런 낙차는 물론이고 이 풍향까지 다 고려해서 쏴야 하거든. 그나마 저건 영 점 조절 꼼꼼하게 다 하고 이 안정적인 자세에서 조준에 집중할 때나 가능한 샷이지. 총알이 빗발치는 전장에서 이 삼백 야드 떨어져 있는 적을 맞춘다는 건 럭키 샷 아니면 거의 힘들어. 결론적으로 말해서 M2 카빈의 유효사거리가 삼백 야드라는 얘기는 삼백 야드 내에서 인체 상반신 크기를 맞출 수 있다는 얘기지 적을 사살할 수 있다는 얘기가 아니야.
오케이, 거기까지 접수. 아니 근데 M2 카빈의 총구 운동 에너지랑 에이케이 칠십사의 총구 운동 에너지가 거의 동급이잖아.
응, 그런데?
아니 내가 알기로 에이케이 칠십사는 대략 이백 야드 내에서 맞으면 사망 혹은 치명상인데 왜 M2 카빈의 살상거리가 그 사분의 일인 오십 야드밖에 안 된다는 거야?
일단 운동 에너지가 같다고 해서 살상력이 반드시 동일하지 않다는 것부터 알아야 돼. 운동 에너지는 움직이는 물체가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한다는 건 알고 있지?
응.
이걸 계산하는 공식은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이고, 우리가 총탄의 운동 에너지를 말할 때는 보통 이 탄자가 총구에서 빠져나오는 순간의 운동 에너지를 말하지. 즉 탄자의 질량 곱하기 탄자의 총구 속도의 제곱 나누기 이. 여기서 중요한 건 총을 발사할 때 생성된 이 총구 운동 에너지를 인체 내부에서 얼마나 효율적으로 소모하느냐에 따라서 살상력이 달라진다는 거야.
아니 그니까 M2 카빈보다 에이케이 칠십사에서 발사된 탄자의 효율성이 훨씬 좋다는 건가?
바로 그거야. 에이케이 칠십사에 쓰이는 오 점 사오 밀리미터 삼구탄, 즉 칠 엔 식스탄의 경우 이 탄자 내부에 철심이랑 납 그리고 빈 공간이 들어가 있어. 그래서 인체에 착탄하는 순간 빈 공간 때문에 이 구리 자켓이 벌어지고 그 틈새로 납덩이가 파고들고 이 순간적으로 탄자 무게중심이 뒤로 확 쏠리면서 이 비정상적인 요잉과 텀블링을 하면서 근육과 장기를 크게 훼손시켜. 쉽게 말해서 처음 주어진 운동에너지를 인체 내부에서 굉장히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굉장히 살벌한 탄이지.
소련 아프가니스탄 전쟁 당시 무자헤딘들이 에이케이 칠십사에 발사된 칠 엔 식스탄을 poison bullet이라고 불렀던 이유가 있었구만.
그렇지. 그런데 이 삼공구경 카빈탄은 평범한 풀메탈 재킷탄이라 인체 내부에서의 요잉과 텀블링 효과가 이 칠 엔 식스탄만큼 드라마틱하지가 않아. 즉 처음 주어진 운동에너지를 칠 엔 식스탄에 비해 좀 비효율적으로 쓰기 때문에 살상력이 상대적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이거야.
아니 잠깐. 아니 근데 M1 개런드는 풀메탈 재킷탄을 써도 이게 살상력이 출중하잖아.
아하, 운동에너지가 이천칠백 줄 이상인 경우엔 무작위 몸통 타격에 대해서 이 충격 효과가 발생해서 어떤 탄을 쓰건 즉사 혹은 치명상이지.
아니 좋아. 그럼 질문에 대답을 해야지.
아, 질문이 뭐였지?
왜 M2 카빈의 유효 살상거리가 에이케이 칠십사의 사분의 일 수준밖에 안 된다는 건가?
한마디로 말해서 삼십구경 카빈탄의 태생적인 한계 때문이지. 일단 탄자가 너무 무거워. 삼십구경 카빈탄 탄자 무게가 칠 그램인 반면 칠 엔 식스탄 탄자 무게는 삼 점 사삼 그램밖에 안 나가. 그런 와중에 이 칠 엔 식스탄은 삼십구경 카빈탄보다 이 장약도 훨씬 많이 들어가고 탄자 형상도 공기 저항을 뚫고 나가는데 유리한 boat tail 타입이야. 반면에 삼십구경 카빈탄은 플랫 베이스 타입이라 이 와류가 발생해서 공기 저항을 많이 받지. 즉 M2 카빈은 에이케이 칠십사에 비해 무거운 탄자를 적은 장약으로 날려보내는데 이 공기 저항까지 많이 받으니까 거리에 따른 운동에너지가 급격하게 하락할 수밖에 없다 이거야.
허, 이해가 썩썩대. 아니 그래서 운동에너지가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로 떨어지지?
예를 들어 오십 미터 지점에서 이 칠 엔 식스탄은 운동에너지가 오 퍼센트 감소한 천삼백 줄이지만 삼십구경 카빈탄은 이십오 퍼센트나 감소한 천 줄이야. 그리고 이백 미터 지점에서는 이 감소율 차이가 더 심해지는데 칠 엔 식스탄의 운동에너지는 삼십오 퍼센트 감소한 구백 줄이지만 삼십구경 카빈탄은 무려 육십 퍼센트나 폭락한 오백 줄밖에 안 돼.
아유 거기까지.
아, 깜짝이야.
오백 줄이면 글록 십칠 총구 운동에너지랑 동급이잖아.
그렇지.
이 정도면 이백 미터 떨어진 적을 M2 카빈으로 충분히 즉사시킬 수 있다는 얘긴데 M2 카빈의 유효 살상력이 오십 야드, 그러니까 사십육 미터밖에 안 된다고? 아 이게 말이 돼?
어라? 그러게.
M2 카빈의 명예가 달린 문제니까 확실하게 해명해.
혹시 세뮤얼 마셜 이 양반이 보고서를 좀 띄엄띄엄 썼나?
아이 시끄러. 보고서 내용은 백 퍼센트 팩트인데 형은 그 보고서를 카빈 소총에 불리하게 자기 입맛대로 띄엄띄엄 해석해버린 거야.
육이오 전쟁 당시 M two 카빈을 처음 지급받은 미군 병사들은 적이 멀리 있거나 가까이 있거나 상관없이 연사를 했어.
아니 왜 그랬대?
편견 때문이지. M one 개런드보다 훨씬 작고 위력도 약한데 이걸 단발로 쏴서 적을 쓰러뜨릴 수는 있겠어? 아, 이런 의심을 했던 거야. 근데 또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북한군이나 중공군이 따발총이랑 수류탄을 들고 미친 듯이 달려들었거든.
하긴 뭐 베트남전 당시에도 엠 십사에서 엠 십육으로 갈아탄 미군 병사들이 무조건 뭐 연사를 땡기곤 했지.
아무튼 아니, 그렇게 M two 카빈을 무턱대고 연사로 쏘다 보니까 결정적인 순간에 탄약이 떨어져서 피해를 보는 경우가 종종 발생했어. 아니, 결국 병사들은 두세 차례 실전 경험을 통해 적이 최대한 가까이 접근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연사로 쏘기 시작했지. 하지만 카빈 소총의 위력에 대한 의구심은 여전해서 반자동 사격만 가능한 M one 카빈을 소지한 병사들도 적이 최대한 가까이 접근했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쐈어.
아, 그래서 M one, M two 카빈이 이 살상 효과를 입증한 사례가 대부분 오십 야드 이내였던 거구만.
그렇다고 볼 수 있어. 어쨌거나 카빈 소총의 유효 살상거리가 오십 야드 안쪽이라는 얘기는 과학적으로 전혀 근거 없는 얘기야. 하지만 M one 개런드 소총에 비해 위력과 사거리가 부족했던 건 사실이고 병사들에게 약한 총이라는 편견이 심어졌던 것도 엄연한 사실이지. 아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따발총과 비교했을 때 M two 카빈은 원거리 전투는 물론 근접전에도 우위에 있다고 볼 수 있지.
아, 무슨 근거로?
아까 그래프에서 봤잖아. M two 카빈은 오십 미터 거리에서 운동에너지가 천 줄이나 돼. 따발총은 오십 미터 거리에서 운동에너지가 어떻게 됐지?
음, 한 오백 줄 정도?
어이구, 이게 딱 절반이네.
그렇지.
거기다 따발총에 사용된 토카레프탄도 풀메탈 재킷탄 혹은 관통력만 좋은 철갑탄이었으니까 살상 효율이 이렇게 특출나지도 않을 테고, 아니, 결정적으로 M two 카빈도 연사 실력이 출중하니까 당연히 근거리 전투에서도 M two 카빈이 한 수 위라고 봐야지.
근거리 전투에서 뭔 운동에너지 타령이야. 장탄수 맞고 연사력 좋으면 게임 끝이지.